관리위원회입니다. 관련 법령에 따라 민원응대 직원의 보호 조치를 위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폭언이나 욕설, 비방 등 고통을 유발하는 행위를 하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선거상황실입니다.
중앙선관위 선거일과죠.
네, 맞습니다.
투표용지 촬영이 불법인 법적 근거가 뭐예요?
선생님,
예? 투표용지 촬영이 불법이란 법적 근거가 뭐예요? 응.
공직선거법에 촬영이 안 되신다고 되어 있으신 거예요.
몇 조 몇 항에 있어요?
선생님, 법적으로 정확히 몇 조 몇 항이 궁금하신 거면 선생님 선거 안내센터로 연결해 드릴게요.
응. 그것도 모르면서 대답을 해요, 선거직원이. 왜 그러지 말고.
선거법 문의를 원하시는 분은
안녕하세요. 선거안내센터입니다.
이 선거일과에 전화했더니 이걸로 전화를 싹 바꿔주네? 돌려버리네.
무슨 일이시죠?
아, 예.
예.
성함이 어찌 되세요?
예?
성함이 어찌 되십니까?
남상덕 주무관입니다.
남상덕 주무관님.
예.
소속이 어디예요?
선거안내센터입니다.
선거과 직원입니까? 선거과 직원은 아니고.
중앙선관위 직원입니다. 예.
선거과 직원은 아니죠.
선거안내센터입니다. 여기는.
그래, 선거 안 돼.
콜센터예요. 예, 예.
그래서 내가 선거과로 전화했더니 그 친구들이 <laughs> 열로 전화를 돌려버리는데, 자, 투표용지 촬영이 불법이란 법적 근거가 뭡니까?
예.
투표용지입니다. 투표지가 아니고.
<laughs>
<laughs> 말씀해 보세요.
네. 투표소의 그 질서는, 투표선의 질서는 투표관리관의 권한이 있고요.
그래, 그 법적 근거를 대라는 게 그게 뭐 엉뚱한 소리를 해요.
예, 예. 투표용지를 촬영하는 것은 질서 유지 차원에서, 예, 투표소 내에서는 금지가 됩니다.
응. 질서? 질서? 그게 어떻게 법적 근거가 돼요? 자, 그게 지금 말씀하시는 게 몇 조 몇 항이에요?
잠시만요.
네.
뭐 때문에 그러시죠?
중앙선관위가 언론 보도에서 투표용지 촬영이 불법이라고 이렇게 기사를 뭐 홍보 비슷하게 냈더구만.
예. 네.
그래서 내가 알기로는 그 법적 근거가 없어요. 투표용지 촬영의 불법이라는 법적 근거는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내가 법적 근거를 내가 알고 싶어서 전한 거예요.
잠시만요.
응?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투표 용지를 촬영하면 안 된다라고 딱 법에 있는 건 아니지만 공직선거법 164조하고요.
응. 법이 없죠? 잠시만, 잠시만. 164조 한번 봅시다.
예. 투표소 등의 질서 유지요.
164조에 보니까 질서, 자기가 받은 투표 용지를 촬영하는데 질서 유지에 문제가 있습니까?
문제가 있을 수 있죠.
왜 문제가 되죠?
네?
그 지금
왜 문제가 안 된다고 생각하시죠, 그러면?
몇 항에 해당돼요, 그게? 몇 항에 해당돼요? 164조, 몇 항?
1항이요.
1항이 뭐라 돼 있어요?
보신다면서요.
투표관리관 또는 투표사무원은 투표 질서가 심히 문란하여 공정한 투표가 실시 없다고 인정하는 때에 투표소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하여.
예. 예, 예. 네네.
자기 투표용지를 자기가 촬영, 이건 무슨 상관이 있어요? 공정한 투표가 실시,
그러면은 선거인이 들어와서 다 투표용지 촬영하고 있다면 그 질서가 유지가 될까요?
그 무슨 문제가 돼요? 자기 걸 자기가 촬영하는데.
아니, 저희가 지금 들어와서 촬영하고 있고 그 뒤에 줄 서 있는 모든 선거인들이 들어와서 자기 투표용지 촬영하면은 그 투표소가 질서 유지가
응. 그렇죠. 그게 왜 문제가 되죠? 자, 여기 보세요. 잘 보세요. 공정한 투표가 실시될 수 없다고 인정하는 때, 자기 투표용지를, 그게 공정한 투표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그렇게 지금 투표소 내 질서가 유지가 안 되잖아요.
아이고, 참 웃기네. 아니, 뭐, 자기 휴대폰으로 자기가 하는데, 촬영하는데 그게 공정한 투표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투표소는 투표를 하기 위해서 선거인들이 들어와서 기표하고 나가는 곳이잖아요.
응, 투표소는. 그런데,
그런데 그렇게 해서 뒤에 있는 선거인들의 투표를 방해하게 되잖아요. 그럼 질서가 유지가 될까요?
왜, 방해 전혀 안 되는데요?
그건 선생님 생각이시죠.
그거는 중앙선관위 생각이고,
저희가 그렇게 생각해서 기준을 삼아서 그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뭐 잘못됐나요?
중앙선관위가 법적인 근거도 없이, 국민들한테 투표용지 촬영이 불법이라고 협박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평온한 투표소의 질서 유지를 위해서 그렇습니다.
질서가 질서가 어떻게 방해돼요, 그게? 혼란이 돼요.
선생님 생각이시죠. 그 질서가 방해된다는 거는.
그래,
저는 충분히 질서가 방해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 법이라는 건 엄격하게 해야 되는데, 당신들 지금 중앙선관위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억지를 대고 있잖아요.
뭔 자의적이에요. 그래서 선생님 생각이시죠.
그래, 그건 중앙선관위 생각이지. 이쪽에 법정원에 투표용지 촬영이 불법이라는 거 전혀 없네요, 지금.
저희가 그렇다고 전국적으로 통일적으로 운영하고 있는데, 예, 그게 뭐가 잘못이죠?
예, 예. 아니, 그게 투표용지 촬영이 불법이라는 근거가 여기 법적 근거 없네요, 그러면 지금. 왜 법을 자의적으로 해석해요? 법은 엄격하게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특히 공직선거법은, 형법 중에서도 아주, 더 엄격한, 그런 형법보다 더 엄격하게 적용돼야 되는 게 공직선거법이에요. 이 법정은 어디에 있어요? 투표용지 촬영이 불법이라는 게 어디에 있어요, 이게?
네, 선생님.
예, 말씀하세요.
예. 아니요, 말씀하세요. 예.
아니, 투표용지 촬영이 불법이라는 게 이 공직선거법 몇 조 몇 항에 전혀 아무 데도 없잖아요, 지금.
그거 항의하라고 전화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기사에 보면은, 조선일보 등 기사에 보면 투표용지 촬영이 불법이라고 중앙선관위가 말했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 중앙선관위가 지금 국민을 속이고 있는 거잖아요. 법적 근거도 없이 국민을 협박하고.
<laughs> 그게 국민의 협박인가요?
허허. 그렇지. 투표용지 촬영을 하려는 국민에게 대한 협박이죠.
투표용지를 꼭 촬영할 필요가 있나요?
내 투표용지를 내가 촬영하는데, 자, 예를 들어서 QR코드에 어떤 정보가 있는지, 어? 그것도, 알려서는 안 되는 정보가 투표용지 QR코드에 있다면은, 그게 또 중앙선관위가 불법을 저지른 거라.
정말 제가 어떤 얘기를 해도 선생님께 설득이 안 될 것 같아요.
중앙선관위가, 어? 아니, 그런 게 아니고, 어?
예, 예.
법은 법 조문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니, 뭐,
그렇죠?
투표소의 질서 유지를 위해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보세요.
예? 선생님이 생각하는 한 분의 한 분을 위해서가 아니라, 네?
네.
투표소 내 질서 유지를 위해서 투표용지 촬영은 원칙적으로 금지하고 있습니다.
투표지를 촬영하는 것은 금지한다 돼 있죠. 투표지는 그 뭐 비밀 투표 원칙에 반하고. 근데 여기 보세요. 투표소의 질서가 심히 문란하여. 그게 왜 심히 문란한 건데요? 네?
뭐, 선생님 그렇게 생각하시면 어쩔 수 없는데요.
그래.
더 이상 뭐 선생님하고, 아니, 그냥 뭐 그렇게 생각하시든가요.
법조문에 없는 말을 왜 하는데요?
예. 예.
법조문에 없는 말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기사를.
아니, 선생님은 투표용지를 투표소 내에서 촬영하는 게 질서에 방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충분히 방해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남상덕 주무관님은 그럼 164조 1항이 투표용지 촬영의 불법이란 법적 근거네요.
아니, 네.
된 게. 맞죠?
네네. 네네.
164조 1항입니다.
예.
그게 중앙선관위의 공식 입장이죠. 그렇죠?
공식 입장이냐고요? 이거 좀,
예, 아니, 그거는 우리 남상덕 주무관님은 지금 중앙선관위 직원으로서 나 이재진?
선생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선생님은? 이재진이요? 아, 저기, 저 부산에 계신 분이시구나.
예. 예, 아이고, 아시네요.
예, 예, 예.
예, 예.
치과 의사시고요.
예, 예, 예.
그죠? 예. 유명하신 분이시죠?
그래, 내가
예. 예.
이걸 보고 지금 내가 기사를 보고 놀란 거예요.
네.
왜 놀란가 하면은, 이때까지 투표용지 촬영은 내가 알기로는, 그게 뭐 중앙선관위가 고소 고발을 해가지고 나중에 그게 무죄로 나온 걸로 내가 그렇게 알고 있어요.
아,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 알고 있는데 내가 알고 있는 사실이 잘못됐습니까?
네.
그럼 뭐 유죄로 나온 거 있습니까? 그게 내가 좀 궁금하네.
<laughs> 그런 것까지 일부러 제가 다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판례를 대줘야지.
그냥, 아니, 더 이상 선생님하고 그 선거법 질의 없으시면은 대화하고 싶지 않은데요.
응.
네.
자, 그러면은, 자, 마지막으로 묻습니다.
예, 예. 이만 전화 응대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164조 1항이죠?
네.